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다 주께 맡기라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참으로 좋은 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슬플 때마다 주님께서 나를 돌보신다라는 사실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러면 슬픔이 곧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늘 수심 어린 표정을 짓고 다니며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가 지금 끙끙대며 지고 있는 짐이 사실 하나님 아버지께는 조금도 무겁지 않습니다. 어깨를 짓누르는 산과 같은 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고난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입니까? 참새도 먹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모두 공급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절망에 빠져 앉아있지 마시고 소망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환난의 바닷 가운데 있는 것처럼 생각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때가 믿음의 팔을 걷어붙이고 싸워야 할 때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고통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돌보시는 주님이 거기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눈은 여러분들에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재난 속에서 괴로워하는 우리를 주님께서는 가엽게 여기시고 분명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렇다고 믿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상처를 싸매고 상한 심령을 치유하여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행복할 때와 마찬가지로 주님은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이것 하나만큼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다 주님께 맡기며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고난 가운데서도 잘 이겨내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모든 것을 돌보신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심의 바다, 절망의 바다, 실망의 바다에 빠져 있지 않게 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